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산돌 되겠습니다. 산돌. 자, 산돌 지금 연속적인 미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위 고가권 추격하다가 지금 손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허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산돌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런 재료의 끼 자체가 꼭지점보다는 아래쪽에 눌림 잡았다. 아래쪽으로 눌림 잡으면 좋은 수익 내는 그런 종목인데, 자, 오늘 고가권 얼마까지 갔습니까? 무려 22%까지. 자, 결국은 전에 만들었던 요 고가권까지 싹 다 통과해줬다. 즉 앞으로 더 올라가겠다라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자, 뭐 때문에 올랐는가? 뭐 때문에 올랐는가? 모두가 알고 계시겠지만, 자, 그리고 차트 수급적인 방향, 자, 앞으로 더 갈 수 있을 것인가? 목표가는 어딘가? 자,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이게 별게 아니지만 요걸 눌러주시고 들으셔야 이놈이 하는 말이 조금 더 잘 들리고, 자, 그 말 자체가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보통 어떤 공연을 보더라도 100원이라도 던져놓고 보는 공연과 그냥 팔짱 끼고 보는 공연은 나중에 와닿을 때 느낌 자체가 달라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하나라도 더 얻어가시기 위해서, 그리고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산돌 어떤 뉴스 때문에 올랐습니까? 이 뉴스 때문에 올랐거든요. 산돌이 자, 오픈AI보다 훨씬 더 빠른 세계 최고 속도의 생성형 AI 기술을 이전받을 수도 있다. 그런 뉴스 때문에 오른 거예요. 즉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서 기존보다 훨씬 더 빠르게 문장으로 이미지를 만드는 코알라와 코라바 이 두 가지 모델을 발표했는데, 이거를 나중에 기술 이전하겠다고 하는 거죠. 근데 그 유력한 대상이 바로 우리 산돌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사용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챗봇 AI, 챗GPT, 그리고 최근에 MS에서 출시한 코파일럿, 이 두 가지가 AI계의 쌍두마차로 지금 열심히 미친 듯이 시장 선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죠. 자, 거기서 이렇게 말을 해보면 돼요. 어떤 걸 만들어줘, 어떤 이미지 해줘 라고 해주면 바로 몇 초 안에 만들어주는데, 그러한 속도를 무려 5배나 빠르게 수행 능력을 향상시켰기 때문에 더 주목받고 있는 거죠. 더군다나 챗봇 AI라든가 MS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수백조 단위잖아요. 수백조. 수백조, 천조 단위인데 우리 산돌 지금 얼마입니까? 산돌 싸다. 싼 돌만큼 정말 싸요. 지금 이제 950억이에요. 950억. 껌값이죠. 그런 데서 말하는 일반적으로 어떤 팀에 들어간 연구 용역비 자체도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저런 어마어마한 기술을 이전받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아예 산돌 자체가 M&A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MOU 맺으면서 추가적인 업무 협약 맺을 수도 있겠죠. 그 종국에는 상반기 AI 관련 테마주로 점철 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AI 그리고 로봇, 이 두 가지는요, 단순 테마가 아니고 앞으로 우리 인류가 나아갈 방향이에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시장의 방향이고, 따라서 이런 곳에 있어서 수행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어떤 기술이 있을 경우에 전 세계 모든 기업들이 탐낼 그런 방향이거든요. 자, 그런 방향에서 지금 차트 밑바닥에서 좋은 수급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산돌 어떻습니까? 역시 시가총액 900억답게 개인 세력이 움직이고 있어요. 자, 개인 쪽에서 지금 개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밑에서 계속 뿜어져 올라오고 있고, 이걸 외인 기관 쪽에서 열심히 팔아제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럼 내려갈 땐 어떻겠습니까? 내려갈 땐 이와 마찬가지로 개인 창구 쪽에서 팔고 다시 외인이 받을 거예요. 즉 세력이 지금 차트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물량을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야, 물량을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 결과적으로 본인들만 손해인데 거래세도 나가고, 그런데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시는데 무슨 의미가 있죠. 자, 일단은 주고받거니 하는 과정 중에서 단계가 높아졌잖아요. 요 단계와 요 단계 평단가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기본적 평단가가 높기 때문에 위에서 팔면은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물량들 개인들이 일부 개인들이 받고 있잖아요. 이 개인들한테 물량 떠 넘기면서 다시 한번 손절하게 되면 그 물량 또 싸게 받아먹고 다시 한번 위에 올리고 그 단계입니다. 즉 과정에서 수익이 꽤 나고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 어디까지나 과정이라는 거, 과정. 지금 6개월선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다시 한번 1년선까지 돌파를 해줬어요. 지금 1년선과 6개월선이 기울기가 완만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여러분들께서 그런 걸 철저하게 이해 잘 하고 계셔야 되고, 아직도 구름대 위입니다. 구름대 위쪽에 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저점도 높아지고 고점도 높아진 이런 상승형 추세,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좋은 종목 추세는 사실 추격 매수하시면 좀 안 좋아요. 왜? 심리적인 박탈감이 크거든요. 왜냐면 남들 다 돈 버는 것 같은데, 그리고 손절하고 나면 또 미친 듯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산돌 같은 경우 충분히 눌렸을 때 잘 받아가시면 너무나 큰 수익 잘 주는 좋은 종목이니까 철저하게 눌릴 때 잘 들어가시라는 거죠. 안 그러면 고점에 추격 매수하고 손절, 다시 한번 또 올라가니까 또 열받아가지고 복수한답시고 추격 매수했다 또 손절. 자, 남들은 가만히 가지고 있던 사람은 수익 플러스 50%씩 나고 있는데 혼자서 마이너스 40% 받고 있으면 이거 정말 주식 꼴도 보기 싫다는 거죠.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눌림목 구간 잘 대응하시면 우리에게 큰 수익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런 눌림 구간 반드시 또 내려옵니다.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 눌림 구간 잘 대응하셔가지고 매수 잘 하셔서 큰 수익 나셔야겠는데, 그러한 구간들, 그런 타이밍들 아무래도 본업이 바쁘시다 보니까 주식만 보기 힘드시잖아요. 자, 그런 구간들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